사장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라 소발의 아들 르아야는 야하슬낳았고 야하스 아후메와 라하셀낳으니 이는 소라 사람의 족속이며 에담 조상의 자손들은 이스루엘과 이스마와 잇바스와 저희의 매제 하술렐보니와 구들의 아비 분우엘과 후사의 아비 에셀이니 이는 다 베들레헴의 아비 에브라다의 맏아들 훌의 소생이며 두고아의 아비 아스훌의 두 아내는 헬라와 나아라라 나아라는 그로 말미암아 아후쌈과 헤벨과 데문니와 하하스다리를 낳았으니 이는 나아라의 소생이요 헬라의 아들들은 세렛과 이소할과 에드난이며 고스는 아눕과 소베바와 하룸의 아들 아하헬 족속들을 낳았으며 야베스는 그 형제보다 존귀한 자라 그 어미가 이름하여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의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수하의형 글루비 무희를 낳았으니 무힐은 에스돈의 아비여, 에스돈은 베드라바와 바세아와 이르나스의 아비 드힌 날을 낳았으니, 이는 다 레가 사람이며, 그나스의 아들들은 온니엘과 그라야여, 온니엘의 아들은 하다시며 부오노 데는 오브라를 낳았고, 스라야는 요압을 낳았으니 요압은 게아라시의 조상이라, 저희들은 공장이었더라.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자손은 이루와 엘라와 나암과 엘라의 자손과 그나스요 여할렐렐의 아들은 십과 시바와 디리아와 아사레리요 에스라의 아들들은 예델과 메렛과 에벨과 얄론이며 메렛은 미리암과 산매와 에스두모아의 조상 이스바를 낳았으니 이는 메렛의 취한 바로의 딸 비디아의 아들들이며 또그 아내 여호디아는 그들의 조상 예렛과 소고의 조상 헤벨과 사노아의 조상 여구디에를 낳았으며 나함의 누이인 호디아의 아내의 아들들은 가미사람 그일라의 아비와 마아가사람 에스드모하며 시몬의 아들들은 암논과 린나와 베나난과 딜로니요 이시의 아들들은 소헷과 벤소헷이더라 유다의 아들 셀라의 자손은 레가의 아비 에르와 마레사의 아비 라하다와 세마포짜는 자의 집콧 아스베아의 집족속과 또 요김과 고세바 사람들과 요아스와 모압을 다스리던 사랍과야수비네 혜민이 이는다옛 기록에 의지한 것이라 이 모든 사람은 온 기장이가 되어 숲풀과 산울 가운데 거하는 자로서 거기서 왕과 함께 거하여 왕의 일을 하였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은 누무엘과 야민과 야립과 세라와 사올이요 사올의 아들은 살롬이요 그 아들은 밉삼이요그 아들은 미스마요 미스마의 아들은 함무엘이요, 그 아들은 사쿠리요그 아들은 시므이라. 시므이는 아들 열여섯과 딸 여섯이 있으나 그 형제에게는 자녀가 몇이 못되니 그온 족속이 유다 자손처럼 번성하지 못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의 거한 곳은 부엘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빌하와 에셈과 돌랏과 부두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말가봇과 하살수심과 벳비류와 사라임이민 다윗 왕 때까지 이 모든 성읍이 저희에게 속하였으며 그향초는 에담과 아인과 림몬과 도겐과 아산 다섯 성읍이요또그각 성읍 사면에 촌이 있어 바알까지 미쳤으니 시므온 자손의 주소가 이러하고 각기 보개가 있더라 또 메소밥과 야물렛과 아마시아의 아들 요사와 요엘과 아시엘의 증손 스라야의 손자 요시비야의 아들 예후와 또엘료에네와 야고바와 여소하야와 아사야와 아디엘과 여시미엘과 분야와 또 스마야의 오대손 시므리의 현손 여다야의 증손 알론의 손자 시비의 아들 시산이 이 위에 농명된 자는 다그 본족의 족장이라. 그 종족이 더욱 번성한지라 저희가 그 양떼를 위하여 목장을 구하고자하여 골짜기 동편 그돌 지경에 이르러 아름답고 기름진 목장을 발견하였는데 그 땅이 광활하고 안정하니 이는 예적부터 거기 거한 사람은 함의 자손인 까닭이라 이 위에 농명된 자가 유다 왕 히스기야 때에 가서 저희의 장막을 쳐서 파하고. 거기 있는 모으님 사람을 쳐서 진멸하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 거하였으니 이는 그 양떼를 먹일 목장이 거기 있음이며 또 시무원 자손 중에 500명이 이시의 아들 블라디아와 느아리아와 루바야와 우시엘로 두목을 삼고 세일산으로 가서 피하여 남아있는 아말렉 사람을 치고 오늘까지 거기 거하였더라.